급하게 30만 원에서 100만 원 정도 현금이 필요할 때 어떤 방법이 떠오르세요? 비상금 대출, 지인에게 부탁 등 여러 가지가 있지만 막상 해보면 쉽지 않다는 거 다들 공감하실 거예요. 오늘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복잡한 조건 없이 5분에서 10분 만에 현금을 마련하는 방법 알게 되실 겁니다. 제가 오늘 알려드릴 방법은 바로 휴대폰 소액결제 현금화인데요. 처음 듣는 분들도 있을 텐데 핵심은 간단합니다. 내 휴대폰 요금에 합산 청구되는 소액결제 한도, 이걸 현금처럼 활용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 배달앱에서 휴대폰 결제해보신 적 있으시죠? 그게 바로 소액결제 기능입니다. 이 한도는 보통 30만원에서 많게는 100만원까지 자동으로 설정돼 있고 별다른 신청 없이도 사용할 수 있어요. 그럼 이걸 어떻게 현금으로 바꾸냐고요? 정식 등록된 온라인 업체에 내 결제 한도를 맡기면 수수료만 뺀 금액을 바로 입금해주는 방식입니다. 오프라인에서 상품권 사고 파는 구조랑 비슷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수수료는 부담되지 않는 수준이고 실제 이용자들도 절차도 간단하고 생각보다 손해가 적다 는 반응이 많습니다. 결제된 금액은 2달 뒤 통신요금에 합산 청구되기 때문에 지금 당장 현금을 받고 차후에 요금으로 납부하시면 됩니다. 무엇보다 신용조회가 없고 직업, 소득 조건도 따지지 않습니다. 신용점수에도 전혀 영향이 없어요. 이용 전체 절차는 5에서 10분이면 끝나고 처음 하시는 분도 어렵지 않게 진행하실 수 있습니다. 급하게 현금이 필요하신 분들 가볍게 상담부터 받아보셔도 좋습니다.